아니 또 남편분도 궁금해. 남편분도 허안나 씨랑 결혼한 거를 어떻게 행복하게 생각하는지.
어떤 얘기를 해주시는지.
어, 근데 말을 안 해서 모르겠어요.
예.
아까 진중하다고 했잖아요.
선비시니까.
너무 진중하구나.
네, 그래서 말을 아껴요, 많이.
그러면 애정 표현도 서로 잘 안 하세요?
잘하죠.
그 애정 표현은 어떤 거?
어, 뽀뽀도 하고 맨날.
아, 말로 안 하는구나.
아니, 그러니까 말은 안 하고
아유,
행동파.
행동으로.
뭘 물었어, 그동안 우리가.
그러네요.
아유, 더 이상 물지 않을게요.
행동파.
근데 얼마 전에 제가 그, 그 생각을 했어요. 그게 결혼을 하고 키스의 횟수가 굉장히 많이 줄어든다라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.
음.
언니들은 안 그러세요?
다들 그러지 않나요?
그래서 뽀뽀를 많이 하지 사실.
어, 키스를 왜 안 하는 거, 뭐 어디서 가서 해, 키스를.
어디서 가서 할까요?
남편이랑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남편이랑 키스 횟수가 줄어드니까 나는 키스를 하고 싶은데.
아, 키스의 총량이 좀 부족해요?
네, 연애 때랑 이게 같이 사니까.
네. 요거 기사 나겠다. 오케이, 커트 여기까지.
되게
키스가 부족해.
좋았어, 여기까지. 그러면 확실하게 얘기해요. 왜냐하면 제가 듣기로 남자들은 구체적으로 어떤
네.
음.
시간과 횟수를 정해줘야 되는데, 왜냐하면 설거지를 한 시간 후까지 설거지를 좀
아니 키스에 대한
음.
도와줄래?
줘야 된대요, 남자는.
하면 약간 그걸 꼭 해야 되는 것처럼 한대요.
어.
아, 그렇게까지 얘기해야 돼요?
어. 한번 해봐 주세요.
구차하게 키스 때문에.
진짜 키스.
아예 부부 사이에 좀 구차해도 되지 뭐.
제가 물어, 아니, 물어봤어요. 그래서 구차하게 한번.
어.
왜 우리 키스를 안 해? 라고 했더니
어, 뭐래요? 궁금하다.
그제 했잖아. 라고 하더라고요.
아,
그죠?
그 기억은 하시네요.
그러면 반문하지 그랬어요. 그럼 이, 이틀 뒤엔 또 할 수 있니라고 <laughs> 물어보지 그랬어요.
언니 그건 너무 불쌍하잖아요, 제가.
그런가요? 어, 되게 당당하고 도도하게.
네. 알겠어요. 그럼 이제 언니 말씀처럼 이틀에 한 번꼴로 저녁 일곱 시에는 오 분가량의 키스를 원해.
응. 시.
넌 그걸 실행해.
나이스.
이렇게 하면 되나요?
와, 진짜
오케이.
오케이.
일곱 시쯤에.
세다.
일곱 시. 아니면 집에 붙여놔.
와.
어, 아, 뭐, 그렇게,
그러게요. 가훈처럼.
붙여놔.
그렇게까지.
가훈처럼 <laughs> 거실에.
아, 인테리어처럼.
언니 그렇게 사세요? <laughs> 그렇게 사세요?
그녀가 사는 세상에 그런.
아침 모닝키스 여기 붙여놓고.
갑자기 형부가 되게 좀 이렇게 짠하게.
아우, 아, 우리 집은
혹시, 죄송한데 형부가 에이아이인가요?
보통 이렇게 많이 하죠. 대파, 양파, <laughs> 당근, 어, 몇 개를 사와.
아.
몇
아,
어.
시까지. 이런 걸 좀 많이
어.
어, 너무 착해.
하죠. 예.
아, 저 너무 좋은.
결혼 초에는 키스일 수 있지만 이제는 대파로 간다.
그쵸, 그쵸.
예, 대상이 바뀐다. 예.
그러니까 삼 년 차와 십삼 년 차의 차이죠.
예, 그럼요. 그리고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허안나 씨가 그 개그우먼 쪽에서 독보적인 약간
네네.
오, 아,
글래머,
아,
그러니까 몸매가
약간
몸매가 나 깜짝 놀랐어.
몸매가.
육감적인 몸매로
그니까요.
너무 부러워요.
유명하잖아요.
아니, 근데 저는 이런 말씀 또 초면에 죄송하지만, 그러니까 컵은 좀 큰데 납작해요. 그러니까 모양이.
약간 남자형.
가슴이. 어, 그쵸. 근육형. 근육형. 약간 단단한 느낌?
아, 약간 와, 와이드한 스타일.
예.
무슨 가슴 모양 얘기.
컵 괜찮잖아, 왜?
뭐 우리가 컵을 얘기했지 뭘.
여자들끼리.
뭐.
어, 커, 커.
어, 이 컵.
커. 얘가 나보다 커.
그쵸. 아.
<laughs> 예.
그런 의미에서 짠?
이 컵이 나보다 커.
아, 네. 아.
예.
그런 의미에서 짠? 예, 아우, 시원하게.
결코 웃을 수 없네요.
아, 정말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.
음.
여기에 술 탔다고. <laughs> 네.
아, 여기 집 냄새가 나지? <laughs> 어, 요리 잘할 줄 알았는데.
근데 제가 허안나 씨의 근황을 들었어요.
네.
괴담을 음, 전문가로
아, 심야에
아, 진짜요?
활동하고 있다고요?
하는.
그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래서 심야괴담이라고 예, 무서운 이야기를 제보 받아서 이제 그걸 이야기해주는.
엄청 무섭게 얘기하시던데요.
예.
근데 원래 좀 그 괴담에 강하거나 조금 좋아하시는 편이에요?
저는 몰랐는데 잘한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진짜 한 번 한번 해주면 안 돼요?
그럼 하나만 해줘 봐봐. 지금 너무 덥거든.
어, 들어, 예.
혹시 언니 그 신촌의 아홉 아세요?
어, 알죠, 예.
몰라요? 유명하죠. 어,
유명하죠.
유명하죠. 옛날에 많이 갔었죠.
상호명은 나가지 못하겠지만 그
응.
어.
가게를 갔어요. 남편이 연애 때 갔는데 화장실이 이제 여자분들 이렇게 줄을 이렇게 서 있잖아요. 그래서 서 있었어요.
응. 실화다, 실화다.
앞에 문이 열리고 누가 나갔어요. 그래서 제가 딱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떤 검은색 원피스를 입고 머리가 긴 여자가 새치기를 막 해가지고 쑥 들어가는 거야.
응. 응. 어.
그러니까 여자들이 다 모르지만 다들 뭐야?
뭐? 다
그러니까
응. 어, 나 약간
봤네, 그래.
어, 약간 눈이 약간 뭔지 알지?
지금 등, 벌써 등이 서늘한데?
보셨어요? 약간 이런
어, 맞아.
어, 어,
눈빛으로
서로.
혼자 본 거 아니고 다 본 거야. 어, 어.
다 봤어요. 뭐야? 이랬어. 근데 여기가 여자가 들어갔는데 문을 안 잠가 놓은 거예요.
어머.
그래서 나는 혹시 이 여자분이 뭐 쓰러졌나?
어.
어, 그럴 수 있지.
걱정이 되잖아요. 그래서
어.
응.
제가 약간 오지랖이 넓거든요.
어.
그래서 문을 탁 열었다?
어.
아무도 없는 거야.
아, 거짓말하지.
아무도 없는 거야.
다른 사람들도 다 본 그 여자가?
다 봤잖아. 그래서 딱 열어서 아무도 없는 순간 다 여자들이 근데 모르는 사람이니까 말은 못 걸고
어, 소름 끼쳐.
오, 진짜 소름 끼쳐.
어머!
방금 들어, 방금 들어갔는데?
이렇게 한 거야. 방금 들어왔는데.
그럼 어디 밤도 아닌데?
밤도 안 낮이었어요.
어, 얼굴까지 좀 그러니까.
그래서 제가 그때는 사실은 무섭진 않았어요.
뭐지? 그냥 뭐지? 이런, 너무 당황하니까.
응. 어, 그래서 돌아와서 이제 전 남친한테, 전 남친 현 남편한테, 어, 짱이나.
어, 나 깜짝 놀랐잖아. 아, 나 이게 너무 무서웠어.
깜짝 놀랐어. 이게 더 소름 끼쳐.
어, 나 이거, 나 지금, 어, 나 지금 심쿵.
어, 순간 시급했어. 다른
어,
어, 어, 괴담이다,
남자일까 봐.
전 남친 현 남편한테 나 지금 화장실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.
괴담이다. 어. 응, 응.
어, 이상하다. 그랬더니 별로 대수롭게 생각 안 하더라고요.
응.
그리고 며칠 뒤에 또 생각이 나는 거야.
응, 갑자기 생각날 때 있지.
그래서 어, 내가 혼자 본 게 아니니까 누군가가 커뮤니티 같은 데 올렸을 것 같은 거야.
그래, 그럴 수 있죠.
그래서 검색했어. 무슨 식당 화장실 귀신. 나랑 똑같은 걸 겪은 여자가 글을 써놓은 거야.
같은 시기예요? 아니면 다른 시기?
같은 시기인지는 모르겠어요.
어, 소름 끼쳐.
근데 똑같아.
어, 소름 끼쳤어. 어떡해.
거기다.
검은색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새치기를 했다. 아무도 없었다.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그럼 또, 또 있다는 거잖아.
그러니까 우리 그 그룹 말고도 또 있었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게 되게 유명해진 거예요.
거기가 그 올림픽 그 귀신처럼 항상 나타나나 보다.
그랬나 봐요.
그 자유, 자유로, 자유로
그래야겠다. <laughs>
자유로 귀신처럼 어,
귀신처럼.
귀신처럼.
올림픽이래.
올림픽 귀신은 뭔가 했어.
근데 올림픽 때
올림픽 귀신이요?
진짜. 나나 하니까 받았다. 나나 하니까 받았다.
너는 언니가 찰떡같이 자유로라고.
어, 그러니까. 올림픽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랬지.
이제야 모두가 알아들었어.
같은 건 세 글자라는 거밖에 없네요.
음.
예.